동문장애인복지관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복지관 위치와 이용 방법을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동문장애인복지관은 어디에 있을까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복지관은 서울시 동대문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복지관 바로 옆에는 중랑천과 벚꽃길이 있어 봄마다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매년 봄 복지관 앞에서 볼 수 있는 벚꽃길입니다. 언제든지 복지관에 오셔서 여유롭게 산책을 즐기실 수 있는 산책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중랑천 옆 아름다운 곳에 위치한 동문장애인복지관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
지역사회 내 장애인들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지원하는 곳입니다.
장애인뿐 아니라 지역사회 주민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요.
지역사회와 함께 장애인의 권리 실현을 위해 앞장서서 실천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과 서비스를 받기 위해 복지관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복지관을 처음 이용하시는 장애인이시라면 4단계의 이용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먼저 일반 상담과 초기 상담을 진행하기 위해 복지관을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 상담, 가정 방문을 통해 복지관 등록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은 복지관을 등록할 때 필요한 이용자 관련 서비스 계획회의가 진행됩니다. 서비스 계획회의가 이루어지고 나면 그 결과를 안내해드린 후 복지관 등록 장애인으로 서비스 제공이 이루어지며 복지관 내 다양한 프로그램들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복지관 서비스 종결 후에는 복지관에서 사후관리가 이루어지며 복지 서비스에 공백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복지관 이용 대상은 동대문구 거주 장애인 및 지역 주민이며 평일 9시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복지관 접수는 유선상담, 내방상담, 가정방문을 통해 이루어지며 상시 등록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단, 프로그램에 따라 모집기간이 다를 수 있으니 복지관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별 모집기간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로그램별 참여 방법 및 다양한 문의사항은 복지관 대표 번호 02-2244-3100으로 연락 주시면 보다 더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함께하는 복지관, 열린 복지관 동문장애인 복지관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